아, 자, 이번에는 생존기 일에서 이 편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렉 먹었 또. 아, 진짜. 그럼 일단은 제가 준비를 일단 해놨으니까 그냥 가로등 좀 캐고, 그리고 횃불이 없으니까 어차피 전 밤에 잘 거니까 침대도 바로 만들어놨어. 그 다음 만약에 제가 왜 치트키를 일단 설치를 해놨냐면, 여기, 여기 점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데이라고 뜨잖아요. 여기 나이트라 떠요. 그러면 바로 올라와서 잘 겁니다. 한번 나가, 한번 가볼게요. 광산으로. 이쪽 여기로 가서 으쌰. 자, 일단 기본적인 돌부터.
아, 아.
오케이. 자, 계속 계속 파고 들어갈게요. 계속 계속 파고 들어갑니다. 계속 계속. 자, 석탄이 나올 때까지 갑니다. 아, 렉먹어! Yes. 어.
네.
죽어라. 어, 이제 여기서 일자로 쭉 팔게요.
네, 안녕하세요. 엄마, 이거 교육이야.
예, 계속 내려가, 계속. 이거 횃불 부실 때까지 내려가고 일자로 가면 아마 될 것 같은데.
네.
됐어. 이제 잠시만, 이거 왜 광물이 안 나와?
아빠, 아까 삼촌 전화 왔어.
어? 누구?
삼촌 전화해달라고 했어.
잠시만요. 잠시,
동준이 아빠네?
잠시만요. 안 되겠다. 이거 제가 동굴, 잠시만. 잠시만, 우리 집도 타니? 우리 집 안 타니? 헉! 잠깐만, 요것은? 헉! 대장간? 와서 안 털어.
어, 와.
Yes!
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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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어, 좋아. 대장간을 이렇게 발견하주리야.
아니? 어, 사다 놨어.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불 붙었어. 어, 이거 하나밖에 없나? 오케이, 괜찮아. 어, 아까 화로 봤는데. 어. 화로 이거 떼가야겠다. 돌로 만들기 귀찮으니까.
응.
아, 뭐야. 제가 아프리카도 할 거라서.
어.
잠시만요. 잠시, 아, 렉 먹어.
어. 그럼 뭐 오일 갈 때 되면 가야지 뭐. 일부러 갔다
잠시만요. 잠시만 나갔다 와야겠다. 왜냐하면 제가요, 어, 비디오 들어가서
어, 다 돼간다. 어, 연락 왔더라는데?
요거
어, 문자 왔더라는데?
제가 파코 올렸었나요? 파코 안 올렸지?
비 오고는 그래 안 되지 싶은데.
이거 삭제. 됐어. 자, 들어가죠.
응.
자, 이제 저희, 어, 우리 집 어디더라? 님들아, 내 집 까먹었다. 아, 나 이쪽에서 왔었지?
그래.
내 집은 여기지.
그럼 갖다 놨다 하면 뭐 언제든지 가면 되지 뭐.
어? 근데 이 집 어떻게 들어가?
어.
잠시만, 이 집 어떻게 들어가?
퇴근했나? 어, 오늘 일찍 했구나.
이 집 어떻게 들어가?
밤낚시?
참.
어,
어떻게든 들어가야 돼.
양도에? 어, 이쪽으로? 어, 가가 낚시가 전화해라.
왜 내 집 아니었나? 잠시만 나와봐라. 참 망했어. 곡괭이 다 망가졌다. 괜찮아? 아, 내 반대쪽 집이었구나. 어우, 죄송합니다. 아, 반대쪽 집인데 딴 데 갔다 왔어. 그렇지, 여기 내 집이지. 여기 가서 돌고 됐어. 돌고 오케이, 갑시다. 그 이건 일단 자연 동굴을 찾으러 저쪽으로 가보자고요. 일단 집 쪽에서 좀 멀리, 집 쪽에서 좀 멀리 스폰 지역 해놨으니까. 헛, 자, 제가 자야 이제 생존기 일 편이 끝난 겁니다. 그렇지, 나의 심장은 매일매일 맞다고. 벽, 벽, 됐어. 가자. 횃불로 탁,
당연히 바지는 이틀씩 입어야지.
탁. 뭐, 뭐 없죠? 어떻게 자, 자기 아가씨.
이틀씩 입고.
하, 진짜 제일 많이 보는 거네.
작년 바지는 십까지 가네.
진짜 제일 많이 보는 거야. 없어, 없어, 없어. 이거나 일단 캐자. 와, 어떻게 석탄밖에 안 나오냐? 대박이다. 와, 됐다 많다, 석탄.
저요?
와, 진짜 많다.
키가 커요.
잠시만요. 불 비춰보고.
커요.
땅이 내 책 뭐
네.
입고 입고 이거 입어라.
어.
그대로.
네. 자, 오, 됐어. 슬래시, 어, 됐어. 자, 방송을 계속 찍죠.
열 때마다 망설이는, 볼 수 없어 더 불안한
어, 너무 많단. 모여있어, 너무. 철이나 이렇게 모여있을 것이지. 다이아몬드? 야, 다이아몬드다. 빨리빨리 캐.
코웨이만의 새로운 케어가 시작됩니다.
아니지?
사람을 위한
어우, 진짜, 이거.
코웨이.
근데 솔직히 이건 진짜 아니죠. 어떻게 이게 철도 안 나오냐?
작년에도 내일이 그 넣는 거 입고 입어라.
아우.
알았지?
렉이 정말 심하구만. 이제 여기서 일자로 쭉 파보죠. 이게 뭐 된다고 생각하니까. 한 요 정도, 한 세 칸, 세 칸 정도만 내려가고, 한 다섯 칸 정도. 자, 가서 불 하나 비춰주고, 왜 졌다 붙여시니? 네, 이제 돌곡을 계속 파. 와, 진짜. 아, 요즘 지오메트리 대시는 뭐 댓글에 올리시면 할게요. 와, 진짜 어떻게 저, 철이 없냐? 철이 없어. 철이 없다. 철이 없다. 철이 없다. 철이 없다. 철이 없다. 철 좀 나와라. 잠시만. 잠시만. 이거 망한 것 같아. 가겠어, 그냥. 차라리. 여기서 시간, 어, 광석 하나 안 나오는데 시간 때울 바엔 난 가겠어. 오, 자네. 타고난 선택이군. 하, 제가 좀 이런 성격 하는 성격이죠. 뭐라고? 하고? 제가 이런 성격 좀 하는 성격이죠. 뭐라고? 그러면 모든 사람이 이렇게 물을 거예요. 헉! 그냥 밤이에요? 여러분, 밤입니까? 그러면 제가 쓴 야간 투시가 있죠. 와, 벌써 생존기가 진짜. 근데 야, 내가 어느 쪽으로 왔지? 아이고, 집쪽 저기네. 다 보이냐?
철칼은 안 썼다. 몬스터가 안 나오기 때문이다. 저 불 왜 붙어? 됐어. 야, 우리 집은 맨날 이렇게 어둡니? 짜잔. 자, 이상 어, 포더였고요. 자, 생존기 일에서 이 편 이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